날씨가 추워지면서 김장 준비를 하는 분들 많으실텐데요. 강동구에선 김장으로 어려운 이웃들과 온정을 나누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보도에 박영찬 기자입니다.
정성어린 손길로 김치 속을 넣습니다. 한 겹 한 겹 속이 채워져 잘 버무려진 배추는 맛있는 김장김치가 됩니다. 힘겹게 살고 있는 소외계층에게 김치를 나눠주기 위해 강동구 새마을 부녀 회원들과 지역 공공기관 관계자들이 힘을 모았습니다.
어려우신 분들한테 이게 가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조금이나마 따뜻하게 저기 보낼 수 있게 된다면 저희는 기쁩니다.
김장에 필요한 배추와 각종 채소들은 전국 각지에서 공수한 특산물들입니다. 신선한 농산물로 김장을 담글 수 있도록 전국 새마을 부녀회가 힘을 모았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시작된 김장봉사는 어느덧 30년을 넘겼습니다.
30년째 지금 김장 봉사를 하고 있어요. 해마다 주수급이라든가 홀몸 어르신, 그다음에 틈새 계층, 그다음에 이제 차세대 계층 골고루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밥 한 끼 드실 때 김치 한 쪽도 못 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골고루 더 잘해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부녀 회원들이 담근 2,000포기의 김장김치는 강동구에 거주하는 소외계층 400여 가구에 전달돼 추운 겨울을 보낼 이웃들에게 큰 힘이 됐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